글렌베일. 오니로 좀 운영하기 힘든데. 이 글렌베일 상대로 생존자가 2층 그냥 올라가 버리면 끝이라서. 궁 썼을 때도 2층 올라오면 또 답이 없지. 일로 빠졌네. 까마귀 내려앉았고. 여기구나. 오케이. 눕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나이스고요. 환자를 최대한 아껴가지고 후반에 쓰겠다는 거야? 오케이. 그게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네. 변신 애매하다 야. 요런 변신 좀 애매해요. 아, 나 차스 안 들었네. 이런. 아니, 차스를 안 들었어. 아, 나 실수했네. 괜찮아요. 근데 뭐 천재 쓰면 되지. 너무 좋고. 나이스 샷. 궁게이지 아꼈고. 초반에 게이지 안 주는 게 최고죠. 맞아요. 발자국 일로 오시고요. 잡아주고.
응? 조금 더 게이지 먹어야 되는데? 아, 치료를 여기서 받았구나. 잠깐만. 아마 여기 문을 깨놨으니까 일로 와겠죠. 이러면 원병까지 전부 다 이득 더 본다. 근데 변신이 안 돼. 이거 먹어주고. 빠른데? 한 대 맞아줌? 노. 나이스. 아주 좋고요. 뭐야? 뭐야? 어? 오케이. 깜뽕 나이스고요. 바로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고 나서 그 다음에 걸고 그 다음에 피구슬 바로 들어가요. 그러면 중앙까지 일단 가가지고 발전기 바로 돌리고 있는 인원을 눕히는 걸 목표로 두면 되지. 이상하네. 크게 돌아올 거라 생각하는데? 그것도 아니야? 돌아서 오긴 할 건데. 발전기 여기 다 뭉쳤어요. What? 이게 안 들어갔다고?
좋습니다. 사망 엔딩까지는 일단 가진 않았어요. 구하는 타이밍은 상당히 좋았고. 바로 뭐 피부 좋네. 선체라 가지고, 아, 여기 있었어? 바지 러시 주고. 굿. 기공이구나. 어? 오케이. 나이스. 아, 좋고요. 여기서 마무리. 치료하다 걸린 거야? 나이스다. <gasps> 뭐야 이거? 뭐하니? 야, 피 보인다. 아주 좋아. 싹 잡아. 피구슬이 딱 나왔죠. 발전기 러쉬를 그냥 들어가겠다는 건데 공구상자 아직 많으니까 발전기 속도는 갑자기 이제 돌아가는 발전기 속도는 빠를 겁니다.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저 숨어있는 거 아니야? 대단하네. 완벽! 그냥 완벽. 바로 컷. <gasps> 그냥 일시불로 긁어버려 이거. 바로 가는 거지 그냥. 이거는 맞추기 좀 힘들어 보이는데? 들어갈게. 뭐야? 어디로 왔어?
이게 오니 궁 지속시간이 필요한 게 이 궁입니다. 진짜 중요해. 진짜 중요해. 확실하게 딱 때릴 수 있는 각이 있거든. 그래서 아예 깃발을 써가지고 좀 더 이득을 한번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올킬각 그냥 재는 게 낫겠죠. 피구슬이 모여있는 곳이 있을 건데. 여기? 데드하더라고. 완전 발전이 초러시네. 대화를 다 들었으니까 그냥 치료를 안 하고 발전기 러시 하겠다 이런 거였지. 따라가겠습니다. 우측으로 구출 못하게 그냥 돌아가지고 한번 내려 찍으면 될 것 같은데. GG! 이렇게 해가지고 오니상 이렇게 사자 이빨에다가 그 다음 선체를 써가지고 사자의 선체 세팅이었습니다. 그런 빌드죠. 굉장히 좀 많이 쓰고 있는 빌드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포기를 안 하는데? 미카엘라. 좋았다! GG! 후! 좋았습니다. Good. Nice shot.
타격 점수는 좀, 추격자, 추격 점수는 그래도 토크보단 나아요. 뭐야, 벌써 빨랭이야? 네. 쌍브레뉴. 필사의 조치에다가 필사의 조치, 필사의 조치, 브레뉴. 좋았습니다. 자기증명이랑 우린 해낼 거야, 비공개 조건, 그리고 이제 유대감, 굳건한 의지, 데드 하드, 데드 하드, 3 데드 하드요? 와우. 대화가 요즘에 좀 많이 나오긴 하네, 갑자기. 왜 그런지 모르겠다. 자, 아무튼 좋은 결과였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짜판자랑 같이 이제 연계를 하려고 하는 거일 수도 있겠네. 네, 이렇게 해서 오니도 아주 재미있는 판이 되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쌍재앙에다가 차단을 들어야 되는데 교착을 제가 좀 잘못 들긴 했었어요. 그래도 뭐 이겼으면 되잖아요. 네, 이번 판은 사자의 선체 빌드였습니다. Good.